길 좀 가르쳐 주세요. 늦은 저녁에 골목길에서 키가 엄청 큰 여자가 말을 걸어왔습니다. 다리가 이상할 정도로 가늘고 걸음이 휘청휘청한 게 어딘가 음침한 분위기가 풍겼습니다. 마찬가지로 손도 나뭇가지처럼 가늘고 빨간색 핸드백을 어깨에 걸치고 있었습니다. 한숨인지 호흡인지 알 수 없는 소리를 내면서 숨을 쉬고 있었는데 분명히 저한테 묻고 있으면서도 시선은 완전히 다른 방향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아, 그럼 어디로 가시려고요? 위험한 사람 같았습니다. 저는 대충 대답해버리고 빨리 그 자리를 떠나려고 했습니다. 장미아파트 이백삼 동 칠백일 호. 거긴 제가 사는 아파트의 주소였습니다. 방 번호까지 딱 맞았고. 글쎄요, 잘 모르겠네요. 저는 뭔가 기분 나쁜 일에 관련될 것 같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여자는 허리를 구부려서 머리가 땅에 닿도록 인사를 하고 다시 흔들흔들 골목 안쪽으로 사라져갔습니다. 아, 소름 끼쳐. 저는 일부러 길을 빙빙 돌아가서 아파트로 돌아왔습니다. 아파트의 문이 제대로 잠겨있는 걸 확인하고 재빨리 문을 열었습니다. 깜깜한 방 안에서 목소리가 들렸죠. 길 좀 가르쳐주세요.